간단한 이계 미분방정식 중에서 상수계수를 갖는 이계 미분방정식의 해법입니다. 상수계수라 하면 이계도함수, 일계도함수, y함수의 계수, 함수가 모두 상수인 경우입니다. 이러한 경우에 미분방정식은 방정식을 적분하여 풀지 않고 특별히 보조방정식 또는 특성방정, 특성방정식이라고 하는 이 차 방정식을 세워서 문제를 풉니다. 즉, 각 미분방정식의 계수만을 모아서 일 람다의 제곱 플러스 a 람다 플러스 b equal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을 세우고 이 방정식을 대수적으로 풉니다. 즉, 그러면 해가 세 가지 경우로 나오는데, 첫 번째, 이 방정식의 해가 서로 다른 두 실근 람다 일, 람다 이를 갖는 경우에는 이 경우에 원 미분방정식의 기저는 이 이의 람다 일 x승, 이의 람다 이 x승이 기저가 되고 이 두 개의 기저에 상수를 곱한 값, 즉 y equal 씨 원 이의 람다 일 x승 플러스 씨 투 이의 람다 이 x승이 이 미분 방정식의 일반 해가 됩니다. 교재 육십삼 쪽의 예제 이 번을 풀면서 이 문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 투 다시 플러스 y 다시 마이너스 이와이는 영입니다. 이 문제는 초기값 문제로서 x가 영일 때 y 값은 사, x가 영일 때 y 다시 값은 마이너스 오인 경우입니다. 계수가 상수인 제차 미분 방정식이므로 문제를 바로 풀지 않고 보조 방정식을 세웁니다. 즉, 계수만을 모아서 람다의 제곱 플러스 일 람다 마이너스 이는 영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 이 차 방정식을 풀기 위해 인수분해하면 람다 마이너스 일 곱하기 람다 플러스 이는 영이 되고 이 방정식의 해는 각각 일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따라서 이 미분 방정식의 해의 기저는 이의 일 엑스승, 즉 이의 x승, 그리고 이의 마이너스 이 엑스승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 미분방정식의 해는 바로 y는 씨 원 이의 x승 플러스 씨 투 이의 마이너스 이 엑스승이 됩니다. 초기값 문제이기 때문에 씨 원, 씨 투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씨원, 씨투를 결정하기 위해 이 해를 미분하면 y-는 씨원 이의 x승 마이너스 이 씨투 이의 마이너스 이 엑스승이 됩니다. 먼저 원식 해에 x는 equal 영을 대입하고 y가 사인 경우를 대입하면 사는 씨원 플러스 씨투가 됩니다. 다시 미분식인 y-식의 두 번째의 조건 x가 영일 때 y 값이 마이너스 오인 경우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오는 씨원 마이너스 이 씨투가 됩니다. 일 번과 이 번식을 연립하여 풀면 씨원은 일, 씨투는 삼이 되고 따라서 이 방정식의 해는 y는 이의 x승 플러스 삼 이의 마이너스 이 엑스승이 됩니다. 두 번째는 이 차 방정식의 해가 이중근 람다를 갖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일반 해는 y는 씨원 플러스 씨투 엑스 곱하기 이의 람다 x승이 됩니다. 육십오 쪽의 예제 삼 번을 보겠습니다. 와이 투 다시 플러스 팔 와이 다시 플러스 육 와이는 영. 이 문제 역시 보조방정식을 세우면 람다 제곱 더하기 팔 람다 플러스 십육은 영이 되고 람다 플러스 사 전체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해는 람다 이퀄 마이너스 사의 중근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이중근을 갖는 경우이므로 해는 바로 씨원 플러스 씨투 엑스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사 엑스승이 됩니다. 세 번째는 보조방정식의 해가 두 허근, 즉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베타 i를 갖는 경우입니다. 이때 미분방정식의 해, 일반 해는 y는 이의 알파 x승, 즉 실근부의 해 알파를 지수의 이의 알파 x승으로 놓고 허근부 베타에 대해서는 a 코사인 베타 x 플러스 b 사인 베타 x가 됩니다. 앞에 풀이에서 씨원, 씨투를 상수로 놓았듯이 여기에서는 씨원, 씨투 대신 상수를 a, b로 놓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제를 가지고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 투 다시 플러스 이 와이 다시 플러스 오 와이는 영의 문제입니다. 보조방정식을 세우면 람다 제곱 플러스 이 람다 플러스 오는 영이 되고 이 식을 풀게 되면 람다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됩니다. 따라서 일반해는 즉시 y는 이의 마이너스 x승 곱하기 a 코사인 베타, 즉 이 엑스 플러스 b 사인 베타, 즉 이 엑스가 됩니다. 해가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원식을 대입하고 이 해를 한번 미분하여 대입하고 두 번 미분한 값을 대입하여 이 미분방정식이 맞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허근을 갖는 경우에 예를 하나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 투 다시 플러스 이 와이 다시 플러스 이 와이는 영이고 x가 영일 때 y값은 일, x가 이분의 파이일 때 y값이 영인 경계값 문제입니다. 상수 계수를 갖는 경우이므로 마찬가지로 보조방정식을 세웁니다. 플러스 이 람다의 제곱 플러스 이 람다 플러스 이는 영입니다. 이 보조방정식을 풀면 람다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됩니다. 두 허근이므로 해는 y는 이의 마이너스 x승 곱하기 a 코사인 x 플러스 b 사인 x가 됩니다. 경계값으로서 x가 영일 때 y가 일이므로 이를 일반해에 대입하면 일은 a 코사인 영 플러스 b 사인 영이 되어 a는 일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x가 이분의 파이일 때 y값이 영이므로 이를 대입하면 영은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승 곱하기 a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b 사인 이분의 파이가 되는데 이게 영이 되기 때문에 b는 영이 됩니다. 따라서 해는 y는 이의 마이너스 x승 곱하기 코사인 x가 됩니다. 상수 계수를 갖는 이계 미분방정식을 잘 살펴보면 어떤 함수 y나 그것의 미분 형태 또는 이계도함수인 형태가 모두 같은 차원이어야만 이들을 더했을 때 영이 될 수 있습니다.
미분하거나 적분했을 때 차원이 변하지 않는 함수, 즉 이런 형태는 지수함수나 삼각함수 형태입니다. 예를 들어 지수함수 이의 x승은 미분을 해도 이의 x승이고 적분을 해도 이의 x승으로 형태가 변하지 않습니다. 삼각함수는 사인을 미분하거나 적분하면 코사인이 되고 코사인을 미분하거나 적분하면 사인이 되는데 두 번 연달아 미분하거나 적분하면 다시 원함수 형태를 유지합니다. 물론 부호나 계수값은 바뀔 수 있습니다. 어쨌건, 어쨌든 형태를 유지할 수 있는 함수는 지수함수나 삼각함수이기 때문에 해도 지수함수와 삼각함수의 곱 또는 합의 형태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